LJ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3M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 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의 확대, 조루수술 결과 3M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50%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2에서 4cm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의 새로운 수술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retractor 발표, 최소 절개 음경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박리 전기소작 수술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2017년 연제 내용. 유럽의 체코 수도 프라하에 위치한 크레리언 컨그레스 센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와스에서 LJ 비뇨기과 의료진은 LJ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주제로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50번째 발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ICSM 국제학회에서 LJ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및 조루 수술의 효과 연제를 이주영, 장수연 원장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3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3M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3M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1번째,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 발표 내용은 3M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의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연구 발표 호평. 또한 포경수술을 하지 않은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3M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0번째, 유럽 성기능학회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됨. 여기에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조루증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과 이에 대한 치료 방법과 조루수술법 발표 호평받음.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웨스턴 섹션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multilayer 박리법 발표.